안녕하세요. 부산외국어대학교 골프전공 김규동 교수입니다. 흔히들 치킨윙이라고 얘기하는 플라잉 엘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에서의 오른팔의 모양은 좋은 임팩트를 위해서는 바람직한 오른팔의 모양을 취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백스윙에서의 좋은 오른팔의 모양은 상체와 팔이 이루는 각도가 구십 도가 되어야 하고, 이때 윗팔과 아래팔의 각도 또한 구십 도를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팔꿈치가 땅바닥을 보지 못하고 지나치게 들려 올라가는, 들려 올라가는 현상을 흔히 치킨윙 플라잉 엘보라고 합니다. 플라잉 엘보의 첫 번째 원인은 왼팔이 주도하는 스윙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백스윙 초기 단계에서부터 오른팔을 지나치게 사용해서 당기게 되면 플라잉 엘보의 원인이 됩니다. 플라잉 엘보의 두 번째 원인은 코킹이 지나치게 늦어지면 팔과 어깨에 무리하게 힘이 들어가게 돼서 오른팔이 들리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플라잉 엘보는 다운스윙 시 임팩트 때 오른팔이 몸 앞으로 오는 것을 방해하고 양팔을 당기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스윙이 아웃에서 인 스윙 궤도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임팩트 동작에서 왼팔을 당기게 되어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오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오른팔을 당기면서 일어나는 플라잉 엘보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 상태 때에서 왼팔을 오른, 왼팔을 오른 팔꿈치 아래에다 대고 스윙 연습을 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왼팔이 오른팔이 벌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한 손으로 스윙하시는 것이 불편하시다면 양팔 사이에 공을 끼우고 스윙하시면 오른팔이 벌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코킹 타이밍이 늦어서 생기는 플라잉 엘보는 백스윙 초기 단계 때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가는 순간 코킹을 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도 플라잉 엘보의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팔을 문에 댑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가슴 근육을 늘려주시면 플라잉 엘보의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백스윙을 할 때 왼팔이 주도하고 오른 허벅지 앞에서 코킹이 이루어진다면 쉽게 플라잉 엘보의 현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억지로 백스윙 탑에서 팔꿈치만 지면을 향하게 되면 오른 어깨에 무리하게 힘이 들어가서 오히려 스윙을 망치는 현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해보십시오.